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가고 싶은 미니쌤입니다. 오늘은 선생님들과 생성형 인공지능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영상에 선생님들을 위한 저의 선물 두 개를 꼭꼭 숨겨놓았으니 집중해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생성형 인공지능 이야기 함께 살펴볼까요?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를 다루기 전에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하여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단순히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을 넘어서 학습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텍스트나 이미지를 요청하면 인공지능이 그것을 실시간으로 생성해주는 것이죠. 이는 단순 반복 작업과는 차원이 다른 창의적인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생성형 인공지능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텍스트로 프롬프트를 입력하여 자신에게 필요한 텍스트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학생들에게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글을 쓰게 하는 활동은 다음과 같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창의성 저하입니다. 인공지능이 글의 대부분을 생성해주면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듭니다. 글쓰기는 단순히 글을 쓰는 기술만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중요한 과정인데 인공지능에게 의존하면 창의력 발달에 방해가 될 수 있죠. 두 번째는 비판적 사고 부족입니다. 인공지능이 제공하는 정보는 자동으로 생성된 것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내용을 비판적으로 검토하지 않으면 잘못된 정보나 편향된 의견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학습 의존성 증가입니다. 인공지능에게 너무 의존하면 스스로 글을 작성하는 능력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AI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준다면 학생들이 글쓰기에 대해 배우고 발전할 기회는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생성형 인공지능을 학생들의 글쓰기 활동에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미지 생성 활동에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이미지 생성 활동은 보여드리는 것과 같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제가 실제로 수업을 해보며 느낀 가장 큰 장점은 그림 그리기 활동에 재능이 있는 친구와 없는 친구 모두 재밌고 즐겁게 참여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제가 선생님들께 추천드리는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은 뤼튼과 투닝 이 두 가지입니다. 먼저 소개드릴 생성형 인공지능은 선생님들께서도 잘 아실 뤼튼입니다. 뤼튼은 한국에서 개발한 생성형 인공지능으로서 다양한 인공지능 기능을 제공하지만 그 안에 이미지 생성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국어 프롬프트를 입력할 수 있어 초등학생에게 적합하고 다양한 그림체를 생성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만 14세 미만 사용자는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하며 구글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먼저 소개드릴 뤼튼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이미지 생성을 위한 프롬프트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이 프롬프트 작성 방법을 지도하는 일이 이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수업을 할 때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 작성을 위한 학습 자료를 제 블로그에 업로드해 두었으니 선생님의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수업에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먼저 뤼튼의 사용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뤼튼을 검색하여 접속하고 로그인합니다. 프롬프트 입력창 왼쪽에서 나의 사용 목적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이미지로 목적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프롬프트 창에 내가 만들고 싶은 이미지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제가 다양한 프롬프트를 입력하여 이미지를 생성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입력하는 프롬프트에 따라 멋진 이미지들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뤼튼을 6학년 과학의 계절별 별자리를 가르치는 차시에 활용하여 계절별 별자리 그림책을 만드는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자신이 마음에 드는 계절별 대표 별자리의 신화를 만들고 그 이야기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생성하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의 작품들은 보시는 것처럼 그림책으로 엮어서 출판하는 과정까지 포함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생성형 인공지능은 투닝 매직입니다. 투닝은 사실 웹툰 콘텐츠 제작 프로그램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잘 살펴보시면 이 투닝에서 웹툰 제작 기능을 제공하는 투닝 에디터 외에도 투닝 매직, 투닝 GPT, 투닝 보드와 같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기능은 이 중에서 투닝 매직이 되겠습니다. 투닝 매직의 가장 특징적인 장점은 앞에서 보여드린 뤼튼처럼 프롬프트를 문장 형식으로 적는 것이 아니라 키워드 형식으로 입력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프롬프트 작성을 문장으로 작성하기 힘든 저학년들에게 추천을 합니다. 또 생성할 이미지의 화풍을 고흐, 르누아르, 김홍도 등과 같은 유명 화가의 화풍으로 쉽게 설정할 수 있어서 미술 교과의 감상 영역 활동 융합과 추천합니다. 뤼튼과 마찬가지로 투닝 매직도 구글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 투닝 매직의 사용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투닝을 검색하여 접속하고 로그인합니다. 그리고 메뉴 상단에 있는 투닝 매직을 눌러줍니다. 투닝 매직에 접속하면 왼쪽에 이미지를 생성하기 위한 기능들이 보입니다. 가장 먼저 프롬프트 창에 생성하고 싶은 이미지의 키워드를 입력합니다. 저는 학교, 교실, 선생님, 어린이, 행복이라는 키워드를 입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생성하고 싶은 이미지의 화풍을 설정합니다. 스타일 기능에서 화가 이름을 클릭하시면 여러 유명 화가의 화풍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르누아르로 한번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짠! 제가 입력한 키워드에 어울리는 르누아르풍의 멋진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같은 키워드로 이번에는 반고흐 스타일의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짠! 이번에도 반고흐풍의 멋진 이미지가 생성되었네요. 마지막으로 마티스풍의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과감한 색깔이 인상적인 마티스풍의 이미지가 완성되었네요. 저는 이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해 음악 시간에 피터와 늑대 감상 수업에서 이 내용을 그림책으로 만드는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학생들이 인공지능으로 만든 멋진 그림책입니다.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보여드린 것과 같은 풍성한 수업이 가능하지만 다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인공지능의 편향성 문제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학습한 데이터에 따라 편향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사는 학생들에게 인공지능이 만든 이미지가 완벽한 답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평가하는 과정을 지도해야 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도구를 사용할 때 안전한 사용 환경을 설정해서 부적절한 콘텐츠가 생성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교사의 역할입니다. 두 번째는 창의성 발달을 위해 인공지능 도구를 적절히 사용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것이 편리하지만 학생들의 창의적인 사고를 저해할 수도 있습니다. 교사는 학생들이 먼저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주도적으로 구상해 보도록 하게 한 후 인공지능을 보조도구로 활용해 창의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학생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도구로 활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은 인공지능에 대한 지나친 의존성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도구는 매우 유용하지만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창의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교사는 인공지능이 보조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작업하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학생들이 인공지능에게 너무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제 영상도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함께 가요! 생성형 인공지능의 수업 활용을 위해서는 대부분 학부모 동의서를 받아야 합니다. 선생님들께서 수고를 더실 수 있도록 제가 개발한 생성형 AI 수업 활용을 위한 학부모 동의서 양식을 인공지능 미니쌤 블로그에 업로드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영상 마치겠습니다.